bts도 동계올림픽 열심히 보는구나. 우리 같은 사람이었어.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는 십육일 본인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최민정 선수가 일 위를 차지한 순간을 영상으로 찍어 올렸다. 최민정 선수는 이날 여자 쇼트트랙 천오백 미터 결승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다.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 이어 이 회 연속 금메달이다. 최 선수와 함께 결승전에 출전한 이유빈 선수는 육 위를 기록했다. 앞서 방탄소년단의 멤버 알엠은 이날 쇼트트랙 남자 대표팀의 곽윤기 선수가 은메달을 획득한 뒤 선보인 다이너마이트 춤 세레머니를 촬영해 윤기님 다이너마이트 잘 봤습니다. 우리 윤기형도 잘 부탁드립니다. 라고 말하며 멤버에 대한 애정과 유머러스함을 보였다. 개인적으로 나도 어디서 상 받았을 때 정치인이 칭찬하는 것보다 bts가 언급해주면 영광이겠다. 어디 가서 자랑도 할 수 있고.
당신이 알고 싶은 가장 핫한 연예 뉴스만 모아놨습니다. 연예 in-sider.